제목 양반갈비. 날짜 12월 25일. 날씨 해. 나는 오늘 양반갈비에 갔다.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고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친할머니와 함께 고기를 먹으러 갔다. 12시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1시간 있다가 가기로 했다. 집에 가서 기다렸는데 기다리면서 빵 굽는 아빠와 불량아들을 읽었다. 재미있었다. 그리고 시간이 되어서 양반갈비에 갔는데 고기 냄새가 너무 내 코를 찔렀다. 너무 행복했다. 그리고 고기를 굽는 동안 치킨, 떡볶이, 탕수육 등을 조금 먹었다. 고기가 눈앞에서 잘리고 뒤집히고 나는 그럴 때마다 침이 한 방울 두 방울 꼴깍꼴깍 넘어갔다. 나는 행복하다. 비록 크리스마스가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아니지만 갈비가 내 눈앞에서 구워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그리고 대망의 시식타임. 엄마가 잘 익었는지 한 개 먹어보라 하셨다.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고기의 맛은 환상이었다. 양념이 고기에 완벽하게 들어갔다. 내 입에 들어가자 돼지와 양념장이 함께 춤을 추는 것 같았다. 한치의 틀림도 없이 그것을 빛내주는 박수, 고기 굽는 소리가 이루어졌다. 너무 맛있다. 약 200g 고기 덩어리를 자른 것을 내 입에 들어왔다. 약 3덩이 정도 먹은 것 같았다. 살짝 배가 부르기 시작할 때쯤 요 앞에 뽑기가 있었는데 친할머니께서 1,000원을 주셔서 뽑기가 있었다. 뽑기를 했다. 수영이는 주원이에게 1,000원을 주었다. 근데 하온이가 얻은 테이프볼을 가졌다. 수영이는 선을 베푸면 선으로 돌아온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인가? 하지만 만족스러운 뽑기가 끝나고 고기를 조금 더 먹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집에 왔다. 정말 행복한 식사 시간이었다. 끝.